글렌 알라키 15년입니다. 저는 개인적인 성향이 가성비를 선호하다 보니 보통 15년 숙성의 위스키는 10만원대의 글렌피딕이나 글렌리벳을 선호합니다. 베트남 여행을 갔는데요. 단체 여행이었는데도 가이드 해주시는 분께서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베트남 호이안의 글렌 알라키 성지 와인셀러에 데려다 주셨어요. 단체 여행이어서 제가 촬영은 못하였는데요. 구매하려고 하니까 한 병당 12만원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한 예산이랑 조금 틀려서 죄송하다고 하고 갔는데 나중에 따로 연락이 오셔서 10% 할인해서 10만 6천원에 판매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6병을 구매하였습니다. 그리고 온도락잔도 6잔을 주셨는데요. 이게 검색해보니까 독일제고 한 개당 25,000원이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잔 두 개는 사이즈가 다르네요. <laughs> 어떤 분은 글렌 알라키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비싸서 고민하고 있으니까 그분도 할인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기 전에 혹시 할인이 가능한지 한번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공항 면세점에서는 알라키 8년이 46불이었는데요. 이거 외에는 인천공항 면세점이 훨씬 더 저렴하니까 베트남에서 위스키를 사신다면 와인셀러가 더 경제적인 것 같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46 내추럴 컬러라고 합니다. 그런데 색이 아주 진해요. 사실 제가 알라키는 배치 5, 6밖에 안 마셔봤고 리뷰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할 말이 없었습니다. 맛있다라고 밖에는 할 말이 없었고 위스키를 모으는 취미인 저에게는 다시 사기에는 부담스러운 가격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마실 일이 없을 것 같았거든요. 향은 과실스러움, fruity한 계열일 거라고 생각이 딱 들었고요. 초콜릿 같은 느낌과 약간 건포도스러운 느낌? 뭐 이 정도가 느껴졌습니다. 일단 와가 절로 나왔습니다. 복합적인데 15년이 이럴 수가 있구나. 물론 저는 대중적인 15년을 자주 마시는 사람이다 보니 와, 좀 놀랬습니다. 달달하고 방금 땄는데 알코올 튀는 것도 거의 없고 셰리와 과일스러움의 풍미가 복합적인 느낌? 약간 꼬냑스러움도 느껴졌습니다. 꼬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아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입 안에서 여운이 계속 남아있는 게 왜 비싼지 알 것 같은 맛이었습니다. 시간을 두고 공기랑 접촉하는 시간이 지날 때마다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지는 맛이었어요. 다만 가성비적으로 봤을 때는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 맛있는 건 사실이지만 20만원의 가격대에서는 선택지가 많기 때문에 개인적인 선호도에 따라서 좋아할 수도 있겠지만 순전히 개인적인 성향으로 가성비를 따지는 제 성향에서는 재구매 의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맛으로 따지면 충분히 납득이 되는 맛이긴 했어요. 가성비적으로 비싸서 못 마시는 거지 베트남이나 일본에서 11만원의 가격이라면 망설이지 말고 구매하세요. 저는 일단 비행기 값은 벌어온 것 같습니다.